안녕하십니까, 정암당티비의 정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용띠들의 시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월달은 양력으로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의 운입니다. 자, 먼저 경진생들이십니다. 이천 년생들이시죠. 이십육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시월은요, 해로운 것은 동쪽과 북쪽에 있습니다. 그 양방향에 있으니까 일을 시작하기 전과 일을 시작할 때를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때를 잘 노려야 되는 거고 방향을 잘 좀 보셔야 한다는 거죠. 출행해가지고 밖으로 나가서 멀리 나가면 불리하고요. 오히려 집에 있으면 길합니다. 이럴 때는 일을 조금 덜 벌리시고 좀 줄이시고 가정을 지키는 게 오히려 더 좋다라고 저는 봅니다. 또 출행을 해야 되잖아, 그죠? 출행을 하게 되면은 서쪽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차라리 뭔가 좀 더 벌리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다음은 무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생들이 되시죠. 삼십팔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시월은요, 집안에 나일 수도 있고 또는 다른 분일 수도 있고 집안에 자식을 얻지 않으면은 멀리 떠날 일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여행도 여행이겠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여행보다는 이민도 괜찮고 내가 사는 곳보다 멀리 가시는 게 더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말하고 웃고 즐기는 세상 만사가 태평하다라는 그런 괘예요. 뜻밖의 귀인이 와가지고 나를 도웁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먹은 대로 뜻대로 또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좋습니다. 이달의 운세는 기운이 들었어요. 기운. 기운이 들었으니까 모든 일이 안락하고 즐거운 그런 한 달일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유학이라든지 이 나이에도 유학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요즘은 유학을 간다든가 아니면 뭐 이민을 간다든가 멀리 떠나는 거는 좋은 거니까 계획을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은 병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생들이시죠. 오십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시월은요, 식구가 늘어나고 농토가 넓혀지고 복과 녹이 다 그냥 구할 수 있어가지고 남의 부름을 받게 된다라는 그런 괘예요. 그러니까 이게 식구가 늘어난다 해가지고 애인을 만들 수도 있겠고 또는 애인이 아니라 반려자죠. <laughs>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좋아요. 좋은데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이라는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실 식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아기를, 자식을 말하는 건데 이게 없다 하면은 다른 쪽에서 그러니까 인연이 들어오는 건데 이성을 그래도 가까이 하지 마시라는 거죠. 무슨 소리냐 할 수도 있지만 식구가 늘은 거하고 이성을 만나는 거하고 또 다른 거예요. 내 인연이 아니면 만나지 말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성을 가까이 하다 보면은 구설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게 한동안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그 구설로 인해 가지고 이성을 인한. 그러니 이성을 조금 멀리 하시면서 오로지 그냥 복과 녹, 즉 재물만 구하시는 게 더 낫다고 저는 봅니다. 이익은 서쪽과 북쪽 방향에서 양방향에서 있으니까 중요한 건 뭡니까? 마무리를, 마무리를 잘 지으셔야 한다는 거. 요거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다음은 갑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들이시죠. 육십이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시월은요, 액운이 있어서 애먹던 것들이 모두 다 사라지고요, 소망이 뜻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괘예요. 좀 좋은 거죠. 구월과 시월에는 재물운이 있어가지고 좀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구월과 시월, 그러니까 뭐 구월은 이제 지나갔지만 시월에는 재물운이 좀 왕성하다. 구월이나 시월이나 이 두 달의 운세에서 신수와 재물이 아주 왕성하니 뭔가 생각하는 일이나 뭔가를 하고 싶어 했던 일들이 쉽게 쉽게 성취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럴 때는 간만에 온 기회니까 그냥 밀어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은 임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생들이시죠. 칠십사 세가 됩니다. 시월은요, 뭔가를 행하려고 이렇게 마음먹고 딱 이렇게 벼르고 있지만 나아가지를 못하니 오히려 더 괴롭습니다. 괴로움만 자꾸 쌓여가는 그런 괘다라고 저는 봅니다. 만약에 색, 색깔이 아닌 색 아시죠? <laughs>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의 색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 그로 인해 가지고 반드시 해를 입을 수 있어요. 여색, 남색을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득입니다. 이익은요, 서쪽과 북쪽에 있어요. 일을 마무리 짓는데 과감해야지만, 이번에 일을 잘 마무리를 해야지만 그 다음 이익이 또 잘 들어옵니다. 마무리를 흐지부지 지어버리면은 그 뒤에 들어오는 이익이 하나도 없어요. 마무리를 과감하게 딱 결단을 내리셔가지고 잘 짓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진생들이십니다. 천구백사십 년생 팔십육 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시월은요, 몸이 타양에서 노니까 위태로운 일이 간간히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괘예요. 위태위태한 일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건강일 수도 있고요, 또는 자손에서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건강이 아무래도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앞길이 험악한데 일을 깨하고자 하니 성사할 가능성은 없다라고 하는 괘인데 현역이 아니신 분은 상관이 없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모르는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마시라는 거죠. 모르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을 가까이 했다가는 적지 않은 손해를 봅니다. 금전적이든 또는 뭐 건강적이든 이런 거를 꼭 신경을 좀 쓰시면서 미리미리 기도를 하셔가지고 이 액을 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월은요, 팔월 한가위가 들어있는 달입니다. 전부 풍성하신 한가위를 잘 보내시고 저는 십일월 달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